2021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은 한번 2022년이 되는 그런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갑니다. Let's go. 10분 남았습니다. 10분. 10분 남았습니다.
Run.
괜찮아.
나 5분 남았어. 5분 남았어. 5분 남았어. 1분 남았습니다. 여러분.
1분 남았습니다.
잠깐만. 1분.
오늘 멸치 중이병 오는 건가? 이씨.
2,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여러분, 드디어 2022년이 밝았습니다. 박수. 여러분, 제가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랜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